금년에 우리 교회 표어는 총회 표어를 따라서 주여 이제는 회복하게 하소서라고 정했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주여 이제는 회복하게 하소서. 네, 우리가 이 표어는 참 적당하게 아주 표어를 정했습니다. 문제는 회복이 쉽지 않다는 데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람이 한번 이 몸이 아파가 수술 받고 나오면 아무리 젊은 사람도 쉽게 회복이 안 됩니다. 회복이라고 하는 게 좋은 음식 먹는다고 바로 오는 것도 아니고 퇴원했다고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여러 시간이 또 가야 되고 본인이 노력을 해야 과거의 그 젊음, 건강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우리가 1년 동안 이 코로나 감염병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코로나 위기 시대가 아니고 코로나가 현실이 됐습니다. 지금 국민의 삶 곳곳이 무너지고 온 세계를 초토화시켰습니다. 교회도 예외가 아니죠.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 가지고 교회도 문을 열었다 닫았다 이게 벌써 몇 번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영상 예배, 온라인 예배로 전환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퍼뜨린 바이러스라는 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전국에 바이러스 걸린 거 다 합쳐도 한 주먹 될까 말까 합니다. 그 1kg 될까 말까 한 것이 온 나라를 다 이렇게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금년에 우리 한국교회가 예배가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또 국가의 정치도 남북관계도 여야 관계도 회복이 되고 경제도 교육도 노래방도 식당도 다 회복이 되고 여러분의 가정도 건강도 여러분의 헌신도 다시 하나님 앞에 회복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제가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오늘 본문하고 조금 생소하지만은 한국교회 비대면 예배, 온라인 예배 결코 낯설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온라인과 비대면이라고 하는 것이 코로나 때문에 생겼습니까? 그렇지 않죠. 이미 모바일 시대가 도래했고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괴물이 생겨났습니다. 한 10년 전에 스마트폰이 생겨났습니다. 우리 시대 최고의 문명을 자랑하는 상징이 저는 스마트폰이라고 봅니다. 이 손바닥 안에 모든 세계 정보를 다 들여다보고 내 개인의 정보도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스케줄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 세계 80억 인구 중에 절반 이상이 다 스마트폰을 갖고 있고 가난한 나라든 부한 나라든 젊은이들은 거의 필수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필수품이 됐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전부터 우리나라의 유통과 소비시장은 스마트폰, 인터넷으로 상품을 고르는 고 흥정하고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여행, 숙박, 비즈니스, 백화점 상당히 발전됐고 해외를 가야만 물건 사오는 게 아닙니다. 해외 직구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물건 화면을 통해서 비대면으로 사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홈쇼핑이라는 게 뭡니까? 비대면 아닙니까? 우리가 그걸 보고 먹는 것도 사고 입는 것도 사고 신는 것도 사고 별걸 다 사지 않습니까? 그거 다 비대면입니다. 우리가 접촉을 한다고 하는 것을 영어로 컨택라고 합니다. 접촉이란데 언택트라고 하는 것은 비접촉이라는 뜻입니다. 이미 우리 사회는 언택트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꽤나 확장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저는 한 번도 이용해 본 적이 없지만 현금 자동 인출기, 거기 직원이 있습니까? 그냥 기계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 자기가 카드 넣고 이렇게 하면 현금이 쫙 나오잖아요. 이미 우리는 비대면 사회를 익숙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자동 판매기, 커피 그냥 돈 내면 커피가 나와요. 돈 내면 생수가 나와요. 자동 판매기 다 비대면입니다. 하이패스 타고 고속도로 가면 어떻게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냥 비대면 찍고 통과하는 겁니다. 우리 사회는 널리 퍼져 있습니다. 예. 조금도 이상할 거 없습니다. 예. 2017년도 우리나라에 혁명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그건 혁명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좀 점진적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판은 그대로 두고 바뀌어지는 걸 개혁이다, 개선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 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판 자체를 뒤집어 엎어버리는 것입니다. 예컨대 우리가 자동차 시스템을 가솔린에서 전기차가 됐다. 이런 완전히 혁명이 일어난 것입니다. 완전히 자동차의 엔진, 이거 동력이 완전히 바뀌어져 버린 것입니다. 전기에서 수소차로 간다. 완전 혁명이 일어나는 것이죠. 지금 우리나라 현대라든지 LG, 삼성 SDI인가 여긴 전부 다 배터리를 연구하고 수소차로 가는 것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우리나라도 아주 그런 기술은 상당히 뛰어납니다. 혁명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2017년 우리나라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 모든 은행 업무 사람들이 지점을 가든지 본점을 가야만 입금이 되고 대출이 됐습니다. 카카오뱅크라는 게 생겨가지고 지점도 없습니다. 창구도 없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가지고 인터넷 가지고 그냥 그 계좌를 만들고 입금하고 출금하고 대출까지 다 해주는 겁니다. 은행이 하는 거 똑같이 하는 겁니다. 저는 이거는 혁명이라고 봅니다. 완전히 비대면 시대를 대표하는 게 카카오뱅크라고 하는 겁니다. 2017년 그 한 해만도 카카오뱅크에 가입한 사람이, 계좌를 만든 사람이 700만이었습니다. 지금은 뭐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교회도 전혀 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게 모바일 기도, 모바일 예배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가 mobile Christian, mobile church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지금 코로나19 시대를 거치면서 사회 전반에 온라인 비대면이라는 것은 상당하게 확장되리라고 봅니다. 교회가 이것을 계속해서 낯설고 생소하게 여기서는 안 되고 우리가 여기에서 교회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조사한 바로는 앞으로 주일 성수에 큰 변화가 오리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신자들을, 크리스찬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주일에 반드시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겠다는 사람 41%였습니다. 온라인으로 가정예배를 대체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하는 사람이 55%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무슨 의견을 냈냐? 가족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려 좋았다. 주일날 너무 시간에 여유가 있어서 좋았다. 시간이 많아서 좋았다. 교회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눈물 흘리면서 교회 예배를 사모했다. 온라인 예배 집중하기는 어려웠다. 이런 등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미 우리가 원튼 원치 않든 비대면 시대는 열려버렸습니다. 이 전환의 시대에 부정적으로만 보지 말고 우리가 어떻게 능동적으로 교회가 대처해야 될지를 검토하고 기획해야 될 때라고 봅니다. 우리가 드라이브 예배, 드라이브 스루, 드라이브 심방, 드라이브 심방, 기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보기에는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에게 큰 고민이 하나 생긴 겁니다. 온라인 예배 계속 하자니 교회 출석 아예 안 할 것 같고, 온라인 예배 안 하자고 하니 온라인 예배하는 교회로 교회를 옮길 것 같고, 그래서 고민입니다. 물론 이 온라인 예배라고 하는 게 전염병 때문에 일어난 일시적인 현상이기도 하지만은 저는 앞으로도 계속 확장되고 발전되리라고 봅니다. 이 외로움과 절망의 시대에 그래라도 하나님 앞에 나온다고 하는 것은 그래도 다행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이 발전하지 않는 나라는 아예 예배 자체가 다 폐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지요. 요한복음 4장에 이 산에서도 말고 저 산에서도 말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고 있다. 하나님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본당에서 예배당에서 예배하든지 사이버상에서 예배하든지 온라인으로 예배하든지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입니다. 사이버상에 예수님이 없습니까? 온라인은 예수님이 안 계십니까? 그렇지 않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것은 나도 그들 중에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약점이 온라인은 집중하지 못하는 겁니다. 들락날락하고 여기저기 갖다 놨다 하는 겁니다. 경건성이 떨어지죠, 확실하게. 이런 것을 잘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 생각해서 보는 예배가 아니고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다고 하면은 하나님이 나는 거기에도 임하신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이제 본문에 나오는 내용인데, 회복이라고 하는 시작은 돌아옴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룻기서는 사사시대의 사람들이 어떻게 아름답게 살았느냐, 어떻게 귀한 믿음을 가졌느냐라고 하는 것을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주석가들은 이 룻기서를 영롱한 진주라고 표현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유월절, 오순절 같은 절기를 지내면서 에스더서와 룻기서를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읽었습니다. 지금도 읽고 있겠죠. 룻기는 아주 짧습니다. 4장 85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절반 이상은 다 대화가 나와 있습니다. 나오미와 며느리와의 대화, 보아스와의 대화, 룻의 대화, 일꾼들 노동자들의 대화, 마을 유지들의 대화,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의 대화, 이런 많은 사람들의 대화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얼핏 보면 제일 많이 했던 룻이라든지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이 주인공일까? 이 룻기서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나오미인가? 룻인가? 보아스인가? 이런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근데 성경을 몇 번 여러분 읽고 나면 룻기서의 중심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중심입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잃고 절망 중에 있던 인생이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자를 위해서 어떻게 회복을 준비했는가를 절절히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계를 경영하십니다. 온 우주를 섭리하시고 온 한 나라를 통치하시고 경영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지극히 가난한 한 가정, 한 이방 여인이라도 극진히 사랑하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헤세드, 자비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새 한 마리도 허술로 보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한 여인, 모압 사람은, 민수기를 보면 모압 사람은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고 규율이 정해져 있었지만 그 모압 소녀에게 한없는 자비를 베푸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사시대의 베들레헴 땅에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사람과 나오미가 살았습니다. 두 아들을 데리고 살았습니다. 근데 그의 큰 풍년이 들자 베들레헴 땅에 풍년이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도 흉년이 올 수 있고 괴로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큰 흉년이 오자 결국은 이민을 결심하게 됩니다. 물론 영구히 살려고 모압으로 간 것은 아니겠죠. 흉년을 피해보려고 잠시 재산을 정리하고 기업 무를 자를 찾아서 기업을 무르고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참 잘 살아보려고 가난을 피해서 흉년을 피해서 모압 땅에 갔는데 엘리멜렉이 얼마 되지 못해서 죽게 됩니다. 두 아들이 있으니까 나오미가 모압 여인 처녀를 둘이 얻어서 아들과 결혼을 시켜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근데 참 두 아들 다 자식도 없이 하나 차례차례 죽게 됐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연속으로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이 연속으로 이 가정을 찾아온 것입니다. 의지할 가족도 없이 덩그러니 남겨진 세 여인, 정말 막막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요? 시어머니 나오미가 정신을 차리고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이제 빈털터리지만 고향으로 돌아가겠다. 너희들도 다 친정으로 돌아가서 좋은 사람 만나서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가슴 아픈 얘기죠. 자, 1장 6절에서 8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한다. 자, 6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었다 하는 소식을 들었다는 거예요. 나오미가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백성을 돌본다는 소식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서 모압 지방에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려고 결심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듣다라고 하는 인생의 축복과 기적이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좋은 소식을 들을 줄 아는 귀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사 양식을 주셨다, 풍년이 왔다는 소식, 베들레헴이 풍년이 왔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근데 나오미는 단순히 양식을 줬고 풍년이 왔다는 소식만 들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있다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드디어 살피고 계시는구나, 통촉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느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어나게 된 거죠. 더 이상 슬픔과 절망과 어두운 자리에 있지 않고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일어나는 종교입니다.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일어나는 겁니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일어났다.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38년 된 병자에게 다가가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뭐지요? 일어나 네 상을 들고 걸어가라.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일어나서 나오미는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돌아온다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너희들 돌아가라. 나는 돌아가겠다. 돌아와, 돌아와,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슈브라고 하는 단어인데 돌아오다, 철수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회개를 포함하는 행동입니다. 회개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에게 문을 활짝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자에게 구원의 가락기를 끼워주십니다. 돌아오는 자가 헤세드의 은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가장 위대하다고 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이 뭐였죠? 누가복음 1장에 보면 천사가 그의 아버지 사가랴에게 했던 말입니다. 이 아이는 장차 엘리야의 심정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자가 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할 자, 그것이 세례 요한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자가 가장 위대한 자가 된 것입니다. 돌아온다고 하는 것이 회복의 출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회복의 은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복의 문이 이제 열리게 되는 겁니다. 돌아온 자에게. 자, 1장 15절 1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자, 그 앞에 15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15절을 보면은 너의 동서는 그의 신들에게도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냥 부모에게 돌아갔다고 표현하지 않고 나오미가 그들의 신들에게로 돌아갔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오르바라고 하는 며느리는 자기가 섬기는 신, 모압의 신인 그모스에게 돌아간 것입니다. 몰렉이라는 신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네. 한번 화면을 통해서 이 모압 사람이 섬기는 이 그모스라는 신을 보세요. 굉장히 흉측합니다. 머리에 뿔을 달고 사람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황소 뿔을 가지고 있죠. 예. 아주 무섭습니다. 잔인하고 음란한 신입니다. 그모스라는 신. 예. 이 신에게 이 손에다가 아이들을 태워서 갖다 바쳤습니다. 아이들을 태워서.
그 신에게로 돌아가 버렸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신을 섬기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의 개인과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겁니다. 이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은 완전히 갈림길이 생겨버린 거예요. 어떤 신을 섬기냐에 따라서 두 사람의 갈림길이 생겨버린 것이죠. 오르바는 인간적으로 시어머니를 떠난 것에 대해서 비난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들의 신에게로 돌아갔다고 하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반면에 룻은 저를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십시오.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평소에 룻은 아마 시어머니의 행동이나 말이라든지 마음 쓰는 것을 보고 그가 섬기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을 꽤나 가졌으리라고 짐작합니다. 기생 라합처럼 그가 비록 여리고성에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백성과 어떻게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상처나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기생 라합이 들었다고 그랬습니다. 룻은 이렇게 시어머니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인간의 정으로는 냉정하지만 부모님께로 돌아가지 않고 그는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여러분 보세요. 이날 이후로 오르바의 이름은 더 이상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기 신에게 돌아가는 오르바는 더 이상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날 이후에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향해서 부를 때 내 딸아, 항상 내 딸아 이렇게 불러줍니다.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가리켜서 어머니, 엄마라고 부르게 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인지 모릅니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해야 되겠다. 이 고부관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에도 뭐 말할 것 없이 부정적인데 서양 속담에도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머니는 요람을 흔드나 시어머니는 가정을 흔들 수 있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나오미와 룻은 가난했지만 이렇게 행복한 거예요. 내 딸아, 어머니. 이게 축복이죠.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미래보다도 서로 상대의 미래와 행복을 생각했던 너무나 가난하지만 복된 가정이었습니다. 룻이 한 여러 대화를 보면은 거기에는 미사여구가 없습니다. 꾸밈도 없고 아부도 없습니다. 겸손한 말씨, 극진한 효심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룻의 이 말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동하셨을까 제가 생각해 보는 겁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될 것입니다. 오르바는 자기 신에게 돌아갔고 룻은 하나님 앞에 돌아오겠다는 고백을 한 겁니다.
하나님 뭐라고 했을까요? 하나님 다 듣고 계시잖아요. 내가 이스라엘 중에는 이만한 믿음을 만나본 적이 없다다 라고 하나님 난 말씀했으리라고 짐작합니다. 룻은 신약에 나오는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았고, 신약의 수로보니게 여인은 구약의 룻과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그들의 인생을 바꾸어 놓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사람을 향한 믿음, 그 믿음이 결국 회복의 문을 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내 곁에서 내 삶을 보고 내 마음 쓰는 것을 보고 내 믿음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하고 새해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않고 주께 하듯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다 듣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머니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초라하고 아무것도 없고 의지할 것 없었던 이 가정에 하나님 베들레헴 최고의 유력자 보아스를 이렇게 예비해 놓고 계신 것입니다. 웃음과 기쁨과 아무 상관없이 살아야 할 이 가정이 하나님 베들레헴 최고의 웃는 가정으로, 최고의 기쁨의 가정으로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코로나19 온갖 아픔과 절망과 슬픔과 괴로움을 주었지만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이미 우리는 비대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 교육하는 게 뭐 이번에 학교에서 뭐 온라인 수업하는 걸 가지고 되게 떠드는데 벌써 고등학생들은 EBS라고 하는 방송을 통해 가지고 비대면 통해서 공부를 하고 수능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게 오래됐습니다. 오래됐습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청년들 모바일, 인터넷, 스마트폰 이거 완전히 중독되어 있습니다. 중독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없으면 청년들 살 수 없습니다. 중독이 되어 있습니다. 비대면이 일상이 되어 있습니다. 친구 안 만나고 스마트폰 가지고 다니는 겁니다. 혼자. 장년들도 노인들도 TV를 통해서 홈쇼핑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좀 온라인과 비대면 시대가 좀 길어질 수 있어도 너무 낙심하지 말고 부르신 처소에서 우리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하는 예배, 보는 예배가 아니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회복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이 회복이고 그것이 정상입니다. 모압 사람은 총회에 참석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압 여인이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한없는 긍휼을 베푸시고 그를 품어 주었습니다. 2021년 우리 온 가족이, 우리 이웃이 헤세드 하나님께로 돌아왔어. 영육, 가정, 삶 모든 일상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